자, 24년식 G63 AMG 메뉴팩처 모델이고요. 보시는 바디 컬러가 오션 블루입니다. 지금 화면은 좀 밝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시게 되면 화면보다는 약간 어두워요. 근데 뭐 이거보다 밝은 컬러가 있죠. 빈티지 블루, 빈티지 블루도 있고, 빈티지 블루가 G63에도 들어가지만 저 SL63에도 빈티지 블루가 들어갑니다. 하늘색. 그래서 뭐 G64, G 클래스 같은 경우에 좀 디자인이 이렇게 잘 안 바뀌죠. 그래서 좀 어떤 컬러든 다 소화를 하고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어떤 거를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매뉴팩처랑 일반 모델이랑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요 보시는 모델은 매뉴팩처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오션 블루 컬러가 적용이 된 거고, 그리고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휠이 좀 작거든요. 매뉴팩처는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지금 22인치 휠이죠. 네, 일반형 같은 경우 21인치 휠이 들어갑니다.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휠 디자인은 뭐 별반 차이 없어 보이는데 휠 인치가 작습니다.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. 이 색깔이 되게 이뻐요. 오션 블루. 좀 덜 튀기도 하고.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 이게 클래식 레드 시트입니다. 이것도 레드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이쁘고요. 이런 퀼팅 가죽이라든가 이런 stitching도 같이 레드라서 굉장히 또 일체감도 있고, 시트도 이렇게 굉장히 또 이쁘죠. 시트 벨트는 검정색이고요. 시트 벨트도 좀 빨간색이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무튼간에 스티어링은 이렇게 알칸타라와 가죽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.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왼쪽은 그 서스펜션 세팅 변경이라 오른쪽은 가변 배기 on off 하는 거고, 이 센터 콘솔에서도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매뉴얼 버튼, 변속기를 매뉴얼로 바꾸든가 아니면 서스펜션 세팅, traction control, 가변 배기도 있죠. 그래서 가변 배기도 껐다 켰다 하시면 됩니다. 뭐 G63은 뭐 강남 산타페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또 많이 타고 다니시는 모델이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번에 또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고, 이 오션 블루는 전시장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보시는 것도 더 좋습니다. 보시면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부메스트 오디오랑 모드 마감도 되어 있고, B 필러에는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뭐 루프 마감도 좀 알칸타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뒷좌석에는 이렇게 송풍구랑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, 열면은 이쪽에도 뭐 USB 포트라든가 그 12V 충전 소켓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G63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 클로징이 없어요. 그냥 살짝 닫히면 안 닫히기 때문에 그냥 꽝 하고 닫아줘야 됩니다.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있지만 그래도 앞좌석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메모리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복합 연비는 여기 5.6km고요. 뭐 연비 보고 타는 차는 아니니까요.
그리고 뭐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 트렁크 마감도 보시면 좀 레드 가죽으로 좀 퀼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되게 트렁크 하단에도 좀 수납 공간이 있는데 G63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이쪽 하단에는 수납 공간이 없어요. 그리고 뭐 나이트 패키지 찾으시는데 그냥 레터링 검정색을 구매하시든지 사제로, 아니면은 뭐 도색을 하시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싸게 먹힙니다. 나이트 패키지 안 나와요 그거. 자꾸 나이트 패키지 자꾸 없는 거 얘기하시는 분 계시는데 나이트 패키지 안 들어갑니다. 매뉴팩처도 그렇고 일반 모델도 그렇고 다 크롬으로 돼 있어요 레터링이. 그냥 사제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싸게 먹히고 그게 더 낫습니다. 도색을 하든가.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. 안 나오는 거 자꾸 뭐 없어서 한 해만에 그 소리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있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이런 거는 뭐 사제로도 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블랙 레터링으로. 아니면 뭐 휠도 뭐 검정색으로 도색을 하셔도 괜찮고. 이거 오션 블루도 전시장 방문하셔가지고 좀 보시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오션 블루도 블루 레드 시트다 보니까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G63 클래식 그레이도 있어요. 시멘트 컬러. 그것도 좀 이쁜 컬러이기 때문에 시멘트 컬러 하시는 것도 괜찮으시면 그것도 좋고요. 클래식 그레이. 클래식 그레이가 그 시멘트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